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로 언약이 바톤이 넘어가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좀 우리 자신이 질문하고 점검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이전에 나 자신을 점검하고 또 나 자신에게 질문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로 내 안에 보좌의 망대가 있는가? 우리는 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내 감정과 내 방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사람의 말과 또 사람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어제도 필리핀 가족들의 우리 또 파티가 있었는데 우리 필리핀 가족들 대부분 보면 힘들거든요. 어렵거든요. 답답하고 불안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상황 속에서 자기의 힘과 능력과 노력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 생각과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져 있는지 그것부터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이건 어른이건 할 거 없이 자기 마음을 지킬 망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외로움이 오고 두려움이 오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언 18장 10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인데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는다 그랬거든요. 이 하나님의 보좌가 나의 망대가 되면 이거보다 안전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를 지키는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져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망대 없는 사람이요, 외로움과 두려움 이걸 당하고 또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무너지는 거죠. 또 사실 이길 힘도 없고요.
또 창세기 3장의 그 영적 문제와 가문의 문제와 또 내게 있는 상처, 여기에서 만들어진 또 많은 그 운명들, 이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사건을 만나고 많은 일들을 만나면서 이게 나의 안에 망대로 세워지는 거예요. 상처의 망대, 외로움의 망대, 두려움의 망대, 이게 나를 사로잡아 버리는 거죠. 내 마음을 사로잡고 내 생각을 사로잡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어느 날 사단이 흑암의 망대로 내 안에 오는 것입니다. 내 안에 흑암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우울증이나 또 여러 가지 분노증이나 공황장애 막 이런 정신 문제로 무너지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속에 어떠한 망대가 세워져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 어떤 망대 세워져 있으세요? 정말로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있습니까? 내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내 방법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힘을 얻어가지고 마음을 굳게 먹고 그렇게 달려가십니까? 한계 오잖아요. 내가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오잖아요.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요, 사람들이 자포자기하고 자살까지 갑니다. 마음이 무너지니까. 우리 필리핀 가족들 그런 분들 많죠. 그러면 어떻게 내 안에 보좌의 망대가 세워질 수 있습니까? 그 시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참된 왕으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하신 참 제사장으로, 또 우리의 죽은 영을 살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신 그 참 선지자로 지금 내 안에 오실 때, 내가 그 그리스도가 믿어질 때 우리 속에 하나님의 보좌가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내 안에 임할 때 사실 그때 보좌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좌가 내 안에 임하는 거하고 보좌가 세워지는 거하고는 좀 다르죠. 내 안에 보좌가 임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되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 모든 죄와 재앙을 꺾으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만난 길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해야 됩니다. 그 보좌가 내 안에 임하고 내 안에 임한 보좌가 기도를 통해 망대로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그랬거든요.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안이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내게 임할 때에 내 안에 보좌가 임하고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도를 통해서 망대가 세워지는 거죠. 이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면 우리는 보좌의 여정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과연 무슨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내가 무기력하거나 아니면 보좌의 힘이 아닌 다른 힘, 야망과 성공, 그런 다른 힘으로 내가 살아가는 여정을 가고 있다면 어느 날 흑암의 여정이 내가 가는 길 가운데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데 보좌의 여정을 어떻게 걸어갑니까? 시편 5편 3절에 보면 아침에 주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랬습니다. 시편 5편에 우리는 보좌의 힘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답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보좌의 힘, 그것으로 우리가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낮에는 시편 23편에 있는 대로 그 보좌의 그 능력으로 보좌에서 주신 그 힘을 가지고 그 보좌의 눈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밤에는 시편 17편 3절에 보면 주께서 내 마음을 감찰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나이다. 보좌의 은혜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보좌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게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는 방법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며 우리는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우리는 많은 사건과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건과 일과 문제가 나를 무너뜨리고 나를 실패시키는 그 사건들이 아니라 그 문제, 사건, 어려움들은 보좌의 캠프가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보좌의 캠프를 걸어가십니까? 아니면 무의미한 삶, 끊임없이 문제와 실패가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흑암의 캠프를 살아가십니까? 내가 보좌의 망대를 가지고 날마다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면요, 모든 문제와 사건과 만남과 장소에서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보좌의 캠프로 보좌의 이정표가 세워집니다. 나와 관계된 모든 곳에 흑암이 무너지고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보좌의 캠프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보좌의 이정표가 세워지는 거죠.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보좌의 망대가 있냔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이 이삭은 모리아산 사건을 통해서 복음을 체험하면서 보좌의 망대가 그 안에 세워진 것입니다. 이삭이 죽어야 되는데 이삭 대신 어린 양이, 순양이 죽었거든요. 이삭 대신에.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나게 하셨거든요.
이 이삭은 바로 그 모리아 사건을 통해서 이 복음이 그 안에 각인된 것입니다. 복음이 믿어지는 은혜가 그 안에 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이삭이 들에서 묵상하다가 리브가가 오는 것을 봤다 그랬거든요. 그러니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이 이삭이 늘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여정을 걸어간 것입니다. 보좌의 망대가 그 안에 세워진 거죠. 그런데 이 이삭이 묵상한 지역이 어디냐면 부엘라 헤로이라고 합니다. 부엘라 헤로이. 거기에서 묵상하면서 이 보좌의 여정을 이 이삭은 찾아낸 것입니다. 창세기 16장 13절에서 14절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의 첩으로 들어가서 임신을 하게 되니까 자기의 이 주인이었던 하갈을 멸시하다가 이 사라가 하갈을 내쫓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 하갈이 쫓겨나서 들에서 방황하다가 죽게 되어졌는데 그때 하나님이 이 하갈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운물을 보게 하시고 네 주인 사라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네 속에 있는 이 씨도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그 축복을 주십니다. 그게 어디냐면 부엘라 헤로이입니다. 부엘라 헤로이라는 뜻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운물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하갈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그곳 이름을 부엘라 헤로이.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고통 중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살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와 어려운 상황과 일 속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피시는 것입니다. 부엘라 헤로이는 바로 구원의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러한 자리인 것입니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는 그 자리가 바로 부엘라 헤로이입니다. 정말 우리 속에 구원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그 집이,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그 모든 상황들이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살피시는 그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부엘라 헤로이. 여러분들이 있는 그 직장과 산업이 하나님이 살피시는 부엘라 헤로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 브엘라 헤로이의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야 됩니다. 나를 살피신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문제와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 고통당하고 힘든데, 그런데 브엘라 헤로이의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보좌의 여정을 찾아낸 이삭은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묵상하며 여정을 걸어갔습니다. 아브라함도 사실은 그 여정 속에서 많은 일들과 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이삭의 이 삶에도 많은 문제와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이삭도 20년 넘게 자녀가 생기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녀가 생기지 않으니까 첩을 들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썼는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더 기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랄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해서 이삭의 우물들을 자꾸 뺏어버립니다. 막 어려움들이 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나 이삭은 보좌의 망대를 가진 사람이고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삶 속에서 보좌의 캠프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사하면 100배의 수확을 얻고 샘을 파면 샘의 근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는 거죠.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르호봇의 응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게 보좌의 캠프입니다. 내가 내 안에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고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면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문제와 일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보좌의 캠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는 보좌의 망대가 있습니까? 아니면 흑암의 망대가 있습니까? 나는 보좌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까? 흑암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까? 내 삶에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흑암의 캠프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내가 문제와 사건 속에 빠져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무너지는 그 시간은 흑암의 캠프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삭처럼 그랄 사람들이 이삭을 우물을 빼앗고 쫓겨나게 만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삭에게 100배의 그 수확을 거두게 하시고, 또 하나님은 르호봇의 응답을 얻게 하시고 샘의 근원을 얻게 하시는 보좌의 캠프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가, 산업이 어렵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바꿀 수 없거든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들이잖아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잖아요. 내가 직장을 잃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왔는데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단 말이죠. 그런데 그곳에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이삭이 받았던 100배의 수확을 얻게 되어지고 샘의 근원을 얻고 르호봇의 응답을 받는 보좌의 캠프가 일어납니다. 그럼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힘을 주시는 거죠. 그러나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노력을 가지고 한다면 흑암의 캠프가 일어납니다. 절망과 두려움과 분노와 내 안에 답답함이 찾아오는 흑암의 캠프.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내 안에 보좌의 망대부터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복음에 집중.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coughs> 끝내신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내 안에 임해야 됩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 오시옵소서. 모든 죄와 재앙을 끝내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 오시옵소서. 모든 지옥 배경을 끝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내 안에 임하고 이제는 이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정말 이 복음을 붙잡고 기도할 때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고 이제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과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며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보좌의 여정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내 앞에 생겨나는 모든 문제와 사건은 보좌의 캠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축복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브엘라 해로이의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브엘라 해로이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이제 우리가 보좌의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고 보좌의 여정을 가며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